꿈속에 그려보는 머나먼 고향아, 옛 모습 변치 않고 지금도 잘 있느냐.
인생의 벗이 그리워지면
사랑하는 부모 형제 어릴 때 같이 놀던 친구 푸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야.
그대여 살다가 힘이 들고 마음이 서러울 때 작고 좁은 내 어깨지만 그대 위에 내놓을게요. 잠시 내 어깨에 그대여 눈을 감으세요.
타향살이 서러워도 꿈속에
나도 누군가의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음에 행복해 하겠습니다.
그려보는 고향 푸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야.
인생의 여로에 가끔 걷는 길이 험난하고 걸어온 길이 너무 멀어만 보일 때 그대여,
밤마을 냇가에 물레방아 소리, 뒷동산 종달새 지저귀는 노래소리,
그대의 등 뒤에 짊어진 짐을 다 덜어 줄 수는 없지만 같이 그 길을 동행하며 말벗이라도 되어 줄 수 있게 그대 뒤를 총총거리며 걷는 그림자가 되겠습니다.
아 꿈속에 들려오는 어머님의 자장 노래소리 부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야.
무엇 하나 온전히 그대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없지만 서로 마주보며 웃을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 하나 나눈다면 그대여, 그것만으로도 참 좋은 벗이지 않습니까?
꿈속에 그려보는 머나먼 고향아,
그냥 지나치며 서로 비켜가는 인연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왠지 서로가 낯이 익기도 하고 낯이 설기도 합니다.
옛 모습 변치 않고 지금도 잘 있느냐. 사랑하는 부모 형제 어릴 때 같이 놀던 친구 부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야.
우리가 사람같이 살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더 남았겠습니까? 인생의 해는 중천을 지나 서쪽으로 더 많이 기울고 있는데 무엇을 욕심내며 무엇을 탓하겠습니까?
아 꿈속에
그냥 주어진 인연, 만들어진 삶의 테두리에서 가끔 밤하늘의 별을 보며 뜨거운 눈물 한 방울 흘릴 수 있는 따뜻한 마음 하나 간직하면 족한 삶이지 않습니까?
자장 노랫소리
그렇게 바람처럼 허허로운 것이 우리네 삶이고, 그렇게 물처럼 유유히 흐르며 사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.
그 누가 말했던가 말을 했던가 바보처럼 바보처럼.
서로의 가슴에 생채기를 내면서도 등지고 살 일이 무에 있습니까?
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거짓말.
바람처럼 살다 가야지요. 구름처럼 떠돌다 가야지요.
님 생각 고향 생각 달래려고 하던 말이야.
좋은 생각 중에서 낭독 좋은 구름.
아, 타향은 싫어 고향이 좋아.